안녕. 오늘은 수진이가 예비 신부들을 위해 피부와 라인 관리하는 법을 알려줄게. 첫 번째, 피부 관리. 결혼 준비와 더불어 회사 업무까지 병행할 경우 스트레스가 쌓여 야식과 함께 술을 자주 마시는데, 술은 모세혈관을 확장시킬 뿐만 아니라 염증 세포 또한 활성화하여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주범이야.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만큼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고, 기름지고 짠 야식을 섭취할 경우 피지 분비를 자극해 여드름이 악화되기 때문에 식습관과 수면 습관을 잘 지켜줘야 해. 두 번째, 라인 관리. 드레스를 입었을 때 노출되는 부위인 등, 쇄골, 팔뚝 등의 상반신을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하는데, 이를 관리를 위해 보톡스 등 다양한 시술적인 방법으로 생각하지만 시술에 대한 두려움이 따르기 마련이기 때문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결혼식을 준비할 수 있는 약손명가의 웨딩케어와 스페셜 웨딩케어를 추천해. 웨딩케어는 약손명가만의 특별한 노하우로 단기간에 얼굴과 어깨 선을 아름답게 다듬어주고 맞춤식 스킨케어를 병행하여 아름다운 신부와 멋진 신랑이 될 수 있도록 관리해준대. 스페셜 웨딩케어는 기본 웨딩케어에서 전신 체중 관리를 포함한 집중 관리 프로그램이야. 신체의 군살을 빠짐없이 관리하여 최상의 컨디션으로 행복한 웨딩을 준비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예비 신부들에게 꼭 필요하겠지? 가장 예뻐야 할 결혼식을 위해 웨딩 준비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나랑 같이 약손명가 웨딩케어 받고 중요한 날 가장 예쁜 주인공이 돼보자.